아유, 정말 많이 오셨네요. 저 뒤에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성공, 네, 행복 이런 생각들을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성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성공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요, 성공이라고 하면 돈 좀 많이 벌어서 아이들 잘 키우고 부모님에게 그냥 효도하고 열심히 이렇게 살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네, 그리고 나중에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 그게 성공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애터미를 한 지 지금 12년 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업으로 했고요. 오로지 애터미만을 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평범했어요. 1,000만 원만 벌면 제 삶이 굉장히 해피하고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1,000만 원을 목표로 정말 여러 가지 일을 해봤었는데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런데 애터미에서는요, 월천떼기 3년만 집중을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과연 저 말이 사실일까? 저렇게 될 수 있는 일일까라고 제가 꼼꼼하게 알아보기 시작을 했고, 지금은요, 그 1,000만 원에 몇 배가 되는 돈을 받으면서 지금은 성공자로 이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행복해 보이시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저는 재능 검사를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못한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천재성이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 검사를 하면 천재로 나올까 봐 걱정이 돼서 <laughs> 네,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애터미를 시작을 할 때 아이들하고 약속을 했어요. 엄마가 엄마 역할을 제대로 못할 것이고 너희들도 희생을 해야 될 것이다. 대신에 오래 기다리게 하지 않을게. 3년만 기다리면 제가 너희들에게 체크카드를 하나씩 해줄게. 제가 서울, 부산을 매주 3일씩을 내려가서 강의를 하고 후원을 하는 그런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도 엄마를 전혀 찾지 않더라고요. 그랬던 그 아이들에게 너무나 고마워서 정말 3년이 안 되는 그런 시간부터 이 체크카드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요, 지금은 엄마의 뒷바라지가 아니라 저 체크카드, 엄카의 힘으로 정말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요. 뭘 좋아하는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일이 무엇인지도 몰랐던 제가 이 카드의 힘으로 예전에 확인하지 못했던 그 재능들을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저는 너무나 행복하죠. 그리고 제가 꿈꿨던 내 좋은 집, 그리고 타고 싶었던 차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 2막, 정말 10년을 넘게 애터미를 하면서 새롭게 제가 꿈꿨던 거, 네, 요즘은요 새로운 일에 제가 도전을 하고 있어요. 우리 자랑스러운 애터미의 앱솔루트 화장품을 가지고 새롭게 모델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제 모습을 보고도 제가 너무 반할 정도로 이렇게 너무나 멋진 그런 일을 도전하고 있다라는 게 또 새삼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아마도 또 예전에 그런 꿈꾸었던 이런 꿈들이 아마 가슴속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증인이니까 일단 오늘 오셨으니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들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뀔 수 있었던 이유는요, 딱 한 가지예요. 정말 세상적으로 열심히 살았지만 절대 꿈꿀 수 없는 그런 어떤 성공이 어떻게 이 한 가지 일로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저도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요, 도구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생각 하나 바꾸고 도구 하나 바꾼 결과가 바로 제 인생을 180도 이렇게 완벽하게 바꾸어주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여러분 삶은 어떠신가요? 만족하시나요? 표정이 좋으신 분이 별로 없어요. 어쩌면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이렇게 사는 게 뭐 나빠? 옆집도 뒷집도 내 친구도 다들 이렇게 사는데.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보험을 했었습니다. 보험을 하고 있을 때, 애터미가 다가왔을 때 정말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하고 싶지도 않았고 해서도 안 된다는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해봤거든요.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성공할 수가 없는 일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혼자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보험을 열심히 했었습니다. 7년 정도 일을 하면서 제 노후의 인생 설계를 보험으로 완벽하게 이제 세팅을 해놓고 나름 정말 매달 1,000만 원씩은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정말 말일까지 한 건 더, 한 사람 더 recruiting 하는 일을 집중을 하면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노동의 수입의 한계라는 것은 모든 분들이 지금 느끼실 거예요. 내일을 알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노후가 보장이 되지 않는 일이고요. 이 일을 하면서 무슨 사고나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게 보험을 하고 있던 제가 애터미라고 하는 이 도구 하나 선택한 이후로 삶이 이렇게 완전히 바뀔 수 있게 됐다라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요즘에 어떠세요, 여러분? 파이어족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나요?
네, 40대 이전에 은퇴를 한대요. 어떻게? 경제적인 자립과 또 조기 은퇴를 합친 말이라고 합니다. 이 젊은이들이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서 내 수입의 70% 이상을 저축을 한대요. 안 먹고 덜 먹고 덜 쓰고 모든 것을 허리띠를 졸라매어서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투잡, 쓰리잡으로, 멀티잡으로 일을 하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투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여러분의 자녀가 이 파이어족을 꿈꾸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만만치 않은 이 상황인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상황이, 모든 게 바뀌어져 가고 있고, 이렇게 또 투자나 이런 것을 했던 그 파이어족을 꿈꾸던 사람들이요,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어느 날 뉴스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까맣게 타버린 재가 된 계좌만 남았대요. 너무나 마음 아픈 얘기죠, 여러분. 현실이 그만큼 녹록지가 않다라는 얘기예요. 우리도 물려받은 유산 없이 이 현실 속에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내 삶이 내 생각대로 이렇게 펼쳐지지 않는 게 그게 현실인 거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잘 살지 못하는 게 제 능력 밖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까지가 저의 능력이고 제 한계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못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는 우리 이성현 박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위로가 됐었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고요. 이 시대가 그렇고 여러분이 선택한 도구의 어떤 그런 잘못으로 그런 거지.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제가 도구가 똑같은 저예요. 10년 전에 저나 20년 전에 저나 똑같은 강정옥인데 다른 일에 성공하지 못했던 제가 애터미라고 하는 도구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성공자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내일은 안녕하실까요? 네. 아니시다라고 하면 여러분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되겠죠. 저를 이렇게 180도 인생을 바꿔줄 수 있었던 것은요, 애터미라고 하는 도구였지만 애터미 안에서의 더 완벽한 도구, 인생 시나리오를 여러분에게 정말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제 현실 점검을 하게 됐고요. 제가 잘 살아야 되는 이유도 여기 있었고, 제가 어느 방향으로 일을 해야 될지를 제가 명확하게 알게 된 게 바로 인생 시나리오입니다. 이 인생 시나리오 때문에 제가 충격을 받게 됐어요.
저는 크기는 작지만 제 인생이 그렇게 이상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수레바퀴 모양이 커서 잘 돌아가면 너무나 좋겠지만 크기는 작아도 지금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건강하니까 우리 남편도 일을 하고 아이들 아직 어리고 열심히 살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쓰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었어요. 균형 잡힌 삶이라고 하는 정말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그리고 잘 사는 이 기준으로 인생 시나리오를 써야 된대요. 그렇게 사는 삶이 균형 잡힌 삶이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기준을 정해주시는 거예요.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하래요? 집을 한 채씩 사주래죠. 부모님에게도 용돈이 아닌 생활비를 드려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회에 또 공헌도 해야 된다라고 하고. 근데 제가 정한 기준은 그거 아니었거든요. 저는 1년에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게 연중 행사였어요. 내가 어렵게 살다 보니까, 힘들게 살다 보니까요, 부모님에게는 생신날이나 아니면 명절 때 이렇게 가끔씩 드리는 게 다였고요. 제가 애가 셋이에요. 이 아이들에게는 제대로 뒷바라지를 해줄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니네들이 대학을 들어가면 장학금을 받든지 아르바이트를 하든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 취직하고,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결혼도 알아서 해라. 대신에 엄마 아빠가 니네들에게 짐은 되지 않을게. 사회에 공헌하는 거요? 저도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교회에 헌금하는 게 거의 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러한 기준, 제 기준으로 그려 생각했던 동그랄 거라고 생각을 했던 인생 시나리오가 그려보니까 찌그러진 별 모양이 나온 거예요. 저게 제 인생의 시나리오 모습이었어요. 수레바퀴 모습이었어요. 저러니까 당연히 잘 안 굴러가겠죠. 집안에 무슨 일만 있으면은 막 모든 게 다 흔들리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큰 돈 들어갈 일 생기면은 저 중에서 뭔가가 또 한 가지가 깨져야 되는 거죠. 적금이 깨지던가 연금이 깨지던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수레바퀴는 분명히 동그래야 잘 굴러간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찌그러진 수레바퀴를 과연 동그랗게 필 수 있는 도구가 애터미일까? 보험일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요, 보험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매달 매달 노동의 수입이죠. 네, 앞으로 3년 후, 5년 후를 생각한다고 해도 그때도 내가 똑같이 혼자서 열심히 일을 해서 만든 결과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 일이고, 애터미를 들어보니까요, 정확하게 목표를 세워서 집중 몰입을 하면은요, 3년만 집중을 하게 되면 1,000만 원 이상은 벌 수 있겠다고. 애터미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대안이요, 현실적으로 너무나 명확한 제 현실 상태를 점검을 해보니까요, 선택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주변을 돌아보니까요, 정말 특별하게 뭔가 나아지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거죠. 애터미가 희망이었고 애터미가 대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목표를 생생하게 매일매일 인생 시나리오를 들여다보면서 꿈을 꿨습니다. 빨리 성공하고 싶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정말 빨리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인생의 수레바퀴가 이제 지금은 어때요? 어떤 모양일까요? 거의 완벽한 상태까지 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목표로 뛰고 있는 연봉 4억의 크라운 클럽을 향해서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오늘 오신 분들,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은 현재 만족하십니까? 네. 애터미를 만났기 때문에요? 네. 애터미를 만난 여러분들은 모두가 이미 성공 열차에 탑승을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공을 하고 보니까요, 저에게는 작년, 재작년 이 형체도 없는 코로나가 여러분 우리에게 왔죠. 저는 코로나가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고맙기도 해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두 사람을 제가 코로나 상황에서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애터미에 미쳐서 지방으로 해외로 이렇게 뛰면서 가정과 가족들을 정말 내몰라라 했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이제 지병이 있었지만 제대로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작년, 재작년에요, 심장을 열어야 되는 급성 심근경색이 와가지고 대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어쩌면 시간을 조금만 늦췄으면 큰일 날 수도 있었던 그런 수술을 하게 됐고, 성공한 아내가 옆에서 한 달 넘게 병원에 입원을 해서 같이 간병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일을 못하게 되니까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또 일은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한창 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그런 궤도에 들었기 때문에 남편을 제 정성으로 간호를 했더니요, 굉장히 회복이 빨라지더라고요. 몸값이 굉장히 높은 와이프가 이렇게 간호를 하니까 병도 알았던 모양입니다. 빨리 회복이 돼서 지금은 집에서요, 자칭, 가사 도우미를 자칭하고 집에서 지금 가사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한 분은 저희 엄마신데요. 제가 부산으로 계속 일을 하러 가는데 제가 가는 센터에서 저희 엄마가 계신 집하고 차로 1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엄마를 한 달에 한 번도 못 뵀고요. 두 달에 한 번도 못 뵈었습니다. 계속 일하는 일정 때문에 그렇게 일에 집중을 하고 그렇게 다니고 있는 상황이라 엄마에게 신경을 쓸 수가 없었는데요. 엄마가 계속 젊어서부터 워낙 몸이 약하시다 보니까 계속 병원에요. 입원했다가 퇴원했다가 입원했다가 퇴원했다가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은 병원에 신세를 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절망적인 소리가 들렸어요. 부산에서 병원에서 이제 포기를 한 것 같은, 이제 더 이상 손쓸 게 없다라고 병원에서 중환자실에 계신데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게 하고, 그 전까지는 이런 거 드시면 안 됩니다, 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던 의사 선생님이 이제 뭐든지 다 하래요. 엄마 드시고 싶은 거 드시게 하고. 그 얘기는 바로 병원에서 그냥 포기를 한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일하고 다녔으면 아마도 그냥 그대로 엄마를 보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코로나로 제가 집에 있다 보니까 아니 서울로 한번 모셔서 치료를 좀 받게 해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 형제, 서울에 있는 제 동생이랑 같이 상의를 하고 엄마를 서울로 모셔서 좋은 병원에 입원을 시켜서 치료를 했습니다. 정말 가망이 없다라고 얘기했던, 그랬던 엄마가요, 회복이 되셨어요. 그것 또한 성공한, 이렇게 든든하게 성공한 딸이 간호를 하면서 간병을 쓰지 않았습니다. 제가 엄마 곁에서 우리 아이들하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간병을 하니까요, 너무나 엄마가 빨리 회복이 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2년 동안을요, 저는 제 평생에 엄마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본 적이 없어요. 제 성공의 이유도 엄마 때문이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 때문이었는데, 하마터면 이 사랑하는 가족을 이룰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엄마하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 엄마 예쁜 옷도 많이 사드리고, 그리고 또 엄마랑 그러실 수가 있으니까요, 부축을 해서 동생이랑 같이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우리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좋아하시고 또 여행 다니는 걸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인 줄 몰랐어요. 결혼하고 제 삶이 너무나 바빠가지고 엄마하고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그랬었는데요. 2년 동안에 이 추억만 가지고 저는 제 평생 살아가면서 엄마하고 좋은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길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시간을 제가 보냈습니다. 돌아가시고 나니까요, 우리 친척분들이 오셔서 네가 엄마의 자랑이었더라. 아침에 눈만 뜨면요, 엄마가 전화를 하셔서 자식 자랑을 하셨대요. 제가 어떻게 보면 7남매 중에서 가장 아픈 손가락이었거든요. 다른 형제들이 주는 용돈을요, 제가 가면은 저에게 뒤로 이렇게 챙겨주시던 그런 엄마였는데, 정말 저의 성공이 엄마에게 그렇게 큰 기쁨이었던가 봐요. 이모에게 전화를 하셔가지고 오늘은 얘가 뭘 해주고 어디를 데리고 가고 뭘 사주고, 정말 안 낳았으면 어쩔 뻔했냐고. 제가 그런 사람이 됐어요. 제 인생을 나누라고 하면 애터미 전과 애터미 후로 나누고 있어요. 애터미 전에는요, 새 아이의 엄마였고요. 나 누구네 며느리, 뭐 누구 집 7남매 중에 둘째 딸, 이게 제 이름 앞에 수식어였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때요? 자랑스러운 엄마래요. 낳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한 딸이었고요. 그리고 또 존경하는 엄마, 사랑하는 엄마, 그리고 많은 우리 사업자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듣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지실지 저는 알거든요. 제가 이 시간에 여기까지 와서 지금의 제 삶을 돌아보니까요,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이 행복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하고 싶습니다. 자신이 없었지만요, 애터미가 저의 능력으로, 저의 어떤 노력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했으면은 제가 시도조차 못했을 거예요. 근데 애터미는 완벽한 도구, 정말 선택만 해도 50% 이상은 성공이 보장이 되는 그런 일입니다. 성공의 요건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좋은 도구 애터미를 가지고 함께 마음 맞는 사람들과 서로 도와가면서 좋은 팀워크로 함께 도전을 하신다라면 모든 분들에게 정말 멋진 미래가 보장이 되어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저는요, 확신하는 게 있어요. 오늘의 저보다 내일의 저는요, 분명히 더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 인생을, 남은 인생을 정말 행복하게, 즐겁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를 만나서, 이 도구를 만나서 제 인생 하나 바뀐 걸로 끝나지 않고 함께하는 많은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의 성공을 같이 도와가면서 함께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미래 멋지게 한번 꿈꾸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